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또 이렇게 영혼의 찬양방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같이 우리가 하늘의 노래 복음성가를 같이 할 때 여러분과 저의 마음이 평안으로 충만하며 또 기쁨으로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간은 내가 너를 택했노라 라는 복음성가로 먼저 우리 마음을 이제 한번 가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를 택했노라. 내가 너를 불렀노라. 핏값으로 널 샀으니 너는 내 것이라. 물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물이 침몰지 못하리라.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불이 사르지 않으리라. 졸지도 않으시고 울지도 않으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리. 너를 택했노라. 내가 너를 불렀노라. 아들이라 인쳤으니 너는 내 것이라. 어두운 사막길 다닐지라도 주가 동행해 주시리라. 모진 비바람 불어닥쳐도 너를 해치지 못하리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변함없이 사랑의 눈동자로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리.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내 자녀는 내가 힘 닿는 데까지 책임을 지는 것이 세상의 이치인 것이죠. 내가 놓은 자식을 내가 책임지지 않고 내가 보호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것은 문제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흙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사람을 이제 만드셨어요. 완성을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걸작품으로서 아름다운 동산에, 에덴의 동산에 두시고 하나님과 서로 사랑을 나누는 그런 좋고 아름다운 그런 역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이제 멀어져 버렸고, 하나님이 계시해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한테 찾아와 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없는 그런 어두운 구덩이에 빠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이 만드신 그 걸작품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이제 인류 역사를 지금까지 수천 년 동안 운영하고 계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지으시고 만드신 그 사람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땅에 수많은 그런 신들이 있고 수많은 종교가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은 종교를 떠나서 생명인 것입니다. 바로 하늘 아버지를 우리가 이제 알게 되고 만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소는 임자를 알고 나귀는 구유를 알지만 내가 지은 사람은 나를 알지 못한다. 또 신약의 말씀에는 내가 지은 땅에 내가 왔지만 나의 백성들은 나를 영접지 아니한다. 이렇게 또 예수님은 마음으로 탄식하셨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뭐 알지 못하니까 어쩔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에서는 많은 하나님이 택하신 그런 주의 종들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택하심입니다. 하나님은 택하셔요.
그래서 택하심에서는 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당신의 백성들을 택하십니다. 신약의 말씀으로는 자녀를 택하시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쓰실 종을 택하십니다. 일꾼을 택하셔요. 그래서 하늘에 기름을 부으시고 이제 하나님의 그 일을, 하나님이 하셔야 될 일을 맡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입으로, 어떤 사람은 손으로, 어떤 사람은 물질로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쓰실 당신의 그 일을 위해서, 한 천국의 그런 일을 위해서 이제 주의 종을 이제 택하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택하심은 또 세상 나라를 다스릴 또 이런 임금, 오늘날로 말하면은 세상 권세자들을 또 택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들을 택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복음성가를 부르고, 또 알지 못했을 때는 뭐 우리는 모르잖아요. 아주 아기가 응아하고 태어나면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가 이제 자라갈수록 아, 이분이 우리 아빠구나, 이분이 우리 엄마구나, 이분이 우리 할머니구나, 이렇게 지각이 자라남에 따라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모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늘의 천국의 비밀을 알려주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알려주는 사람을 막 싫어하고 거부합니다. 그러나 이제 택한 백성은 다 믿게 돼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거부한다 할지라도, 또 시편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바다 속에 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거기서 나를 찾아내시고, 내가 하늘 끝에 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거기서 찾아오시겠다고 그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심 안에 들어가면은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은 듣든지 안 듣든지 전하라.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이 종도 이제 여러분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여러분을 초대해서 이 아름다운 하늘의 노래를 같이 하고 이렇게 쉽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도 아시는 분들은 더 같이 기쁘게 우리가 이 노래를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내가 너를 택했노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너를 택했노라. 내가 너를 불렀노라. 핏값으로 널 샀으니 너는 내 것이라. 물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물이 침몰지 못하리라. 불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불이 사르지 않으리라. 졸지도 않으시고 쉬지도 않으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리. 너를 택했노라. 내가 너를 불렀노라. 아들이라 잊었으니 너는 내 것이라. 어두운 사막길 다닐지라도 주가 동행해 주시리라. 진비바람 불어닥쳐도 나를 해치지 못하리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변함없이 사랑의 눈동자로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리. 우리가 어린아이를 길러보면은 많이 깨닫지 않습니까? 어린아이 때는 그저 사랑밖에 없습니다. 어린아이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데 마음에 안 든다고 맨날 때리고 해보세요. 그 아이가 어떻게 되겠어요? 13세 아동기 때 아무리 어린다 할지라도 그 의식 속에 그런 상처가 다 묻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부모를 거부하게 되고 부모와의 사이가 멀어지게 됩니다. 어릴 때는 그저 이뻐해주고 사랑해주는 것이 답인 거죠. 그래서 좀 문제아로 아이가 좀 삐뚤어질지라도 그저 부모의 헌신적인 사랑으로 그 아이가 녹아질 때 그 아이는 장성해서 온전한 사람으로 자랄 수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똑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모를 때는 우리가 죄짓고 흉악하고 또 파악하고 강팍하고 하나님에 대하여 엄청난 거부 반응을 일으킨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끊임없이 종들을 보내시고 끊임없이 여러분을 초청하고 초대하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사랑을 전달하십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사랑을 우리가 알게 되고 깨닫게 됐을 때 그 사랑 앞에 녹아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부르는 또 이 복음성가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다가 하나님을 어느 순간에 어떤 계기로 알게 됐을 때 이 노래를 많이 합니다. 우리 교회 어떤 성도는 평생을 노름, 도박으로 보냈어요. 그가 늦은 나이에 70 가까이 된 나이에 이제 아내 손에 이끌려 교회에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노래에 엄청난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특송 한번 하겠다더니 얼마 후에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여러분, 이 찬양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도록 할게요. 이 찬양 또 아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이 찬양방은 급한 마음으로 하면 안 됩니다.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같이 마음을 여시고 한번 해보면 복이 될 줄 알아요. 아버지 불러만 봐도 그 사랑이 눈물 나요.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신 아버지 온종일 울어봐도 감당할 수 없는 그 사랑, 그 크신 사랑을 어찌 말로 표현하리. 아버지, 아버지, 내 영혼 깊은 곳에서 불러보는 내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신 참 좋으신 나의 아버지, 아버지 생각만 해도 그 은혜에 감사해요. 날 위해 십자가 대신 지신 그 사랑, 아버지 그 사랑이 강물처럼 흘러넘쳐요. 그 크신 사랑을 어찌 말로 표현하리. 아버지, 아버지 간절히 두 손을 잡고 불러보는 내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동행하며 보호하신 실하신 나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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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간절히 두 손을 잡고 불러보는 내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동행하며 보호하신 실하신 나의 아버지. 여러분, 우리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의 행진이 2000년을 이어왔습니다.
이 2000년 역사 동안 얼마나 많은 오고 가는 세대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싫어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핍박하고 멀리하던 사람들이 그 오래 참으시고 사랑 많으신 그 하나님의 손길에 이끌려서 녹아지고 깨어져서 하나님의 종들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쓰시는 신실한 지도자들이 되어졌는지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이 작은 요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셔요. 돌아와라, 나의 자녀야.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택하였다. 너는 나를 떠나서는 안 된다. 돌아와라 하고 오늘도 부드러운 음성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제가 이 내가 너를 택했노라를 이번 주 한 주간 내내 부르면서 많은 눈물이 나왔습니다. 저도 주를 알지 못해서 주님을 거부했고 주님을 멀리했던 시절들이 있었거든요. 지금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하여, 그저 이 땅에서 돈을 모으는데 성공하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며 또 조금 여유를 주면은 육신의 쾌락을 위하여 죄를 짓고 그런 많은 사람들이 있는지 모릅니다. 이 산 밑에 작은 시골 이런 흙집에서 기도하면서 사는 작은 요종이 마음의 감동을 받아 이런 좋은 영혼의 노래와 마음의 메시지를 여러분께 전합니다. 여러분, 또 한 주간 승리하시고 당분간은 한 주에 한 번씩 이렇게 영혼의 노래를 하고 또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이 좀 이렇게 늘어나면 이제 좀 많이 땡겨서 영혼의 노래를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목을 놓아서 한번 주님을 불러보기도 하고 이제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마음 가운데 평안과 안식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해요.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해요. 한 주간 주님의 축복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